Hello, 조이랜드.
안녕하세요, 조이랜더 여러분. 조이랜드의 제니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외국인과 영어로 소통을 잘하는 것이죠. 외국인과 영어로 소통하기 위해서는 문장으로 대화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영어 문장을 만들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어 문장을 구성하는 순서, 즉 어순을 알아야 하고요. 두 번째는 어순을 구성하는 재료가 되는 표현과 단어들을 많이 알아야겠죠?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쉽게 영어 문장을 내뱉을 수 있도록 반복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 오늘부터 스피킹 가이드의 문장 메이킹 학습법으로 여러분은 저와 함께 아주 쉽게 영어 문장을 말하는 법, 그리고 그 연습까지 해보실 거예요. 영어 문장을 만들 때 어순이 가장 중요한데요. 뭐부터 뱉어야 되는지 궁금하시죠? 영어는 주어, 동사 순서대로 가게 됩니다. 나는 바나나를 먹어요 라는 한국어 문장이 있어요. 한국어 문장은 주어, 목적어, 동사 순서이기 때문에 나는 바나나를 먹어요가 되는데요. 이 문장을 영어로 바꾸면요. 주어 동사부터 나오고 뒤에 목적어가 나오게 돼요. 예를 들면 나는 먹어요 바나나를. I eat bananas. 그럼 다른 문장도 볼까요? 나는 조이랜드에 가요라는 문장이 있어요. 이 문장을 영어로 바꾸면요. 나는 가요 조이랜드를. I go to Joyland. 이런 순서가 됩니다. 자, 여러분은 이제 저와 함께 아주 기본적인 영어 문장을 만드는 순서를 알아보셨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비동사 현재형 문장을 가볼게요. 비동사 현재형 문장은 상태를 나타내요. 뭐 배가 고프거나 목이 마르거나 예쁘거나 슬프거나 늦었거나 이런 표현들은 전부 행동을 하는 직접적인 동작이 아니라 그냥 상태, 말 그대로 상태를 나타내 주는데요. 이런 표현들을 얘기하고 싶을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I am, you are, she is 이런 식으로 주어, 비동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sentence play 한번 가볼게요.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꼭 입으로 말하면서 소리내서 따라하는 연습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긍정문 갑니다. 나는 예뻐요.
Three, two, one.
I am pretty. 부정문 갈게요. 나는 예쁘지 않아요.
Three, two, one.
I am not pretty. 질문 갈게요. 질문은 주어 동사 자리만 바꿔주세요. 나는 예쁜가요?
Three, two, one.
Am I pretty? 나는 예쁘지 않나요?
Three, two, one.
Am I not pretty? 과거 문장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비동사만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당신은 느렸어요.
Three, two, one.
You were slow. 당신은 느리지 않았어요.
Three, two, one.
You were not slow. 당신은 느렸나요?
Three, two, one.
Were you slow? 당신은 느리지 않았나요?
Three, two, one.
Were you not slow? 잘하셨습니다. 오늘 배워본 비동사 현재형 문장은요, 음원 강의를 통해서 계속 또 입으로 붙여보는 연습을 하실 수 있으니까 연습 꼭 잊지 마시고요. 조이 라이팅을 통해서도 다양한 문장으로 반복해서 응용하는 연습도 해보세요.
Hello, 조이랜드.